안녕하세요.
아, 또 우리 sweet한 An Jae Hong 씨, 네. 우리 인사를 미리 해주셨는데 제 옆에 계신 An Jae Hong 씨부터 간단한 인사 말씀과 함께 역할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북극곰 강태수 변호사의 An Jae Hong입니다. 반갑습니다.
멋있다. 네. 어, 네, 우리 바로 강소라 씨.
네, 안녕하세요. 수의사 소원 역할을 맡은 강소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도 사랑해요.
와우!
안녕하세요. 동물원 헌원장 서원장 박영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릴라 김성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나무늘보를 맡은 해경 전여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음 우리 손재곤 감독님.
안녕하세요. 저는 감독 손재곤입니다.